네, 오늘의 약목은 이 나무입니다. 나무들이 아주 큰데요. 어떤 약초보다도 훌륭한 약재인 참옷나무입니다. 이 참옷나무는 주로 심어 기르는 나무입니다. 야생 옷나무를 보통 개옷나무라고 하는데요. 이 참옷은 약재로 쓰려고 옛날에 중국에서 들여온 나무입니다. 심어 기르면서 일부가 야생화된 것이 있다고는 하나 산에서는 거의 볼 수 없습니다. 네, 보통 옷이 탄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 옷나무에 들어있는 우루시올 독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루시올 성분이 피부 알레르기를 유발합니다. 이 옷나무는 알레르기 물질을 제어하면 다른 독성이 없고요. 산삼에 버금가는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씀을 드렸지만 이 참옷은 중국에서 도입된 약재인데요. 중국에서는 5, 6천 년 전 요순시대부터 약재로 이용되어 온 검증된 훌륭한 약재입니다. 옷나무 독성을 제거하는 법제 방법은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옷나무는 4년 이상 자란 것을 약재로 쓰는데요. 7년 이상은 되어야 좋습니다. 채취 시기에 따라서 5, 6월은 초칠, 7, 8월은 성칠, 9, 10월의 것은 말칠, 우루시올 독성이 약해지는 겨울에 채취한 것을 화칠이라고 합니다. 겨울에 채취하는 것이 우루시올 독성도 적고요. 가장 좋습니다. 네, 옷나무 채취를 좀 해봤는데요. 옷나무는 속이 이렇게 노랗습니다. 우선 약재 설명을 드린 다음에 법제 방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옷은 한방에서 약재명이 열매 달린 모습이 물방울을 흘리는 형상이라고 해서 칠이라고 합니다. 옷나무의 진, 즉 수지를 약재로 쓰는데 생칠은 약으로 쓰지 않습니다. 말린 수지를 건칠이라는 약재로 씁니다. 보통 줄기 껍질과 가지를 약재로 씁니다. 줄기 껍질과 가지에는 수지가 들어있습니다. 건조시킨 수지, 즉 나무 껍질, 가지를 건칠이라고 합니다. 맛은 맵고 쓰며 따뜻한 약재입니다. 이 옷은 몸속에 뭉친 피를 흩어지게 하는 강한 파열작용이 있습니다. 죽은 핏덩이를 녹여서 배출하고 혈관벽의 노폐물, 오장에 축적된 노폐물을 깨끗이 없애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므로 피를 깨끗하게 하고요. 어혈과 염증을 없애주며 강한 살균작용, 독소 배출작용이 있습니다. 항산화 물질인 다량의 플라보노이드를 함유하고 있는데 유전자 독성을 유발하지 않으면서 독성 물질을 차단합니다. 옷의 이러한 특성은 항암작용, 항바이러스, 항알레르기, 항염증 활성이 강화됩니다. 네, 각종 암을 예방하고 치료하고요. 결핵, 위염, 위궤양, 늑막염, 골수염, 관절염, 신장염, 전립선염 등 각종 염증을 치료합니다.
당뇨와 지방간, 간경화의 효능이 있고 신장과 방광결석, 담낭결석에도 효과가 좋습니다. 최근에 이 옻나무 추출물이 간기능 개선과 간세포 섬유화에 따른 간경화 치료물질로 특허가 났습니다. 네, 이 옻나무가 강한 파열작용이 있기 때문에 월경 폐색이나 몸속에 덩어리가 있고 아픈 징가 등에 쓰이고요. 풍한습으로 인한 사지마비, 몸이 굳는 증세에 효과가 있습니다. 피를 잘 돌게 하고 몸을 따뜻하게 해줘서 수족냉증과 음식물이 소화되지 않고 위에 머물러 있는 적체에 효과가 있습니다. 소변을 잘 나오게 해주고요. 발기부전, 전립선 질환 등 남성 질환에도 좋고 정력을 강화해주는 강정의 효능이 있습니다. 이 옻은 골수를 생성하기 때문에 골수를 채워주므로 골다공증, 골연화증을 예방 치료하고요. 근골과 관절의 통증, 신경통 같은 통증의 효능이 있습니다. 강한 살균작용으로 헬리코박터균을 죽이거나 억제하는 작용이 있어서 손상된 위장벽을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네, 옷의 이런 훌륭한 약성으로 인해서 이 옷을 오래 복용하면 병에 걸리지 않고요. 힘이 생기며 몸이 가벼워져서 늙지 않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이 옷이 좋은 건 알지만 알레르기 때문에 쓰기를 꺼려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 법제 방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옻나무 가지를 이렇게 쪼개 가지고 찜통에다 증기로 쪄야 됩니다. 여러분들 떡 찔 때 쓰는 찜통 아시죠? 그 찜통에다 찌면 좋은데요. 물에다 끓이는 게 아닙니다. 증기로 쪄야 됩니다. 그 물이 팔팔 끓기 시작하면 김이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한 30분에서 40분간 김이 많이 나오게 찌면 됩니다. 그런데 주의할 점은 그 김을 흡입하면 안 됩니다. 그 김을 흡입하면 옷이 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야외에서 하는 것이 좋고요. 한 3, 40분 쪄가지고 햇볕에 말려서 약재로 쓰면 좋습니다. 증기로 찐 다음 햇볕에 말려서 수시로 물을 끓여 드시거나 또는 백숙 등 음식 재료로 이용하거나 또는 물을 끓여서 장을 담그는 데 쓰면 좋습니다. 약재로 이용 시에는 법제되어 말린 이 가지를 하루에 한 2개 정도를 달여서 2, 3회 복용합니다. 네, 오늘 옻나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